안녕하세요. 공식 Quidax 웹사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비디오 튜토리얼에서는 회사에서 개인 지갑 주소로 자금을 인출하는 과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자금 인출 절차를 시작하려면 회사에서 자금을 인출할 지갑 주소를 연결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개인 계정 설정을 열고 재무 설정 섹션으로 이동하세요. 재무 설정 섹션에서는 회사가 지원하는 통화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통화카드를 클릭하여 연결 절차를 시작하세요. 인출에 사용할 지갑 주소를 지정하고 완료 버튼을 클릭하세요. 재정 설정을 저장하려면 등록 과정에서 설정한 재정 PIN 코드로 거래를 확인해야 합니다. 재정 핀 코드를 입력하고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변경 사항을 저장하세요. 축하합니다. 재정 데이터를 설정하는 과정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이제 자금 인출 절차를 진행하세요. 자금 인출 1단계. 개인 계정 대시보드에서 필요한 통화 계좌를 선택하고 인출 버튼을 클릭하세요. 자금 인출 2단계. 인출 금액을 입력하고 인출 버튼을 클릭하세요. 자금 인출 3단계. 인출 요청을 생성하려면 등록 과정에서 설정한 재정 PIN 코드를 사용하여 거래를 확인해야 합니다. 재정 핀 코드를 입력하고 적절한 상자를 체크하세요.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인출 요청 생성 과정을 완료하세요. 자금 인출 4단계. 개인 계정 인출 요청이 성공적으로 생성되었습니다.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인출 거래를 완료하세요. 자금이 지갑 주소로 도착하면 인출 요청이 성공적으로 처리되었다는 자동 알림을 받게 됩니다. 축하합니다. 개인 계정에서 자금을 성공적으로 인출하셨습니다. 역사 섹션으로 이동하여 개인 계정 내에서 수행된 모든 금융거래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기본 웹사이트 기능을 쉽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려면 다른 Quidax 비디오 튜토리얼을 확인하세요. Qwidex 첫 번째가 될 운명.